집 소식입니다. 오늘의 질문 내용, LH 전세임대에 당첨돼서 매물을 찾고 있습니다. 찾기가 정말 힘든데 원래 이렇게 찾기 어렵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반 전세 매물에 비해서 매물이 현저히 적고 구하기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찾기 어려운 이유와 그나마 조금 더 수월하게 찾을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세임대 매물이 희소한 이유에 대해서 볼 텐데요. 까다로운 조건과 복잡한 절차에 있습니다. 임대인, 그러니까 집주인 입장에서는 LH와 계약할 때 제출해야 할 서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권리분석 과정이 까다로워 일반 전세 계약보다 번거로운 게 사실이고요. 또한 주택의 근저당, 그러니까 부채, 빚이죠. 집을 지을 때 일반 빌라 같은 경우 순수 자기 돈으로 집을 짓거나 새로 구입할 때 빚 없이 구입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신축 건물의 경우에는 이보다 훨씬 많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빚이 당연히 상당 부분 차지할 텐데요. 쉽게 빚이 많이 들어가 있는 주택은 권리 분석에서 떨어진다고 보면 되십니다. 전세임대에서 신축 건물들을 구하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고요. 다음은 임대인분, 그러니까 집 주인분들이 LH와의 계약을 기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부는 아니겠지만 일부 임대인분들의 경우에는 LH에 사시는 분들이 저소득층이라는 개념이 강하기 때문에 일부 안 좋은 인식 때문에 LH와는 거래하지 않는 분들이 많고요. 계약 만료 시에는 보증금을 LH에 반환해야 한다는 등의 복잡한 절차를 상당히 부담스러워 하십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더욱더 어려워진 건 최근 전세 사기 이후 LH 전세임대가 전세금을 떼일 염려가 없어 안전한 주거수단으로 각광받으면서 지원자 수는 그만큼 폭발적으로 증가했지만 매물은 똑같이 찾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LH 전세임대 매물을 찾는 방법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발품과 시간입니다. LH에서 운영하는 전세임대 포털 사이트를 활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LH에서 계약 가능한 매물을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댓글란에 전세임대 포털 사이트 링크 올려놨고요. 클릭하시게 되면 전세임대 포털 사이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해당 사이트에 보시면 다음처럼 각 지역별 전세임대 물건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찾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각 지역별로 주택 현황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유심히 보셔야 할 게 오래된 집보다는 신축을 많이 찾으실 거잖아요. 여기서 주택의 연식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2020년부터 27년도까지 신축 주택들을 검색해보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누구나 보는 눈은 다 똑같기 때문에 최근에 지어진 깨끗한 주택들은 찾아보기가 정말 힘듭니다. 다음으로 부동산에 발품을 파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LH 부동산 또는 공인중개사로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다음 화면처럼 LH를 많이 다뤄본 부동산들이 광고할 때 LH 키워드를 써서 검색되게 만든 부동산들인데요. 이처럼 검색해 보셔도 되고요. 전세임대 매물은 구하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신축 또는 깨끗한 건물의 경우 LH 전세임대로 내놓지 않더라도 굳이 잘 나가는데 집주인들이 내놓을 필요가 없는 거고요. 그나마 나온 매물들은 다소 건물이 노후화돼서 잘 안 나감에 따라 집주인들이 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관리가 잘 안 된 집들도 많고요. 이상으로 LH 전세임대 매물이 정말 구하기 어렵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 드려봤습니다. LH 집소식에서는 매일매일 나오는 모든 종류의 임대주택 소식들, 그리고 평소에 궁금해하시는 내용들도 정리해 놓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집소식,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